뭐예요?
이게 또 영감 안 들어간가 본데.
음, 커피 먹으면 안 되는데 커피 <laughs> 먹으니까 할머니 뭐라 그러는 거야.
<laughs> 뭐야.
읽어보세요.
커피 들고 있네.
옥신각신.
옥신각신, 사랑 싸움.
음, 음,
아, 영감, 그 커피 마시면 안 된다니까요.
음, 음.
카페인이 없는 이 커피
마셔요.
마셔요.
음,
커피에 카페인이 안 들어가면 무슨 맛이야?
음,
아, 몰라. 먹을 거야.
음. <laughs>
내가 할매
말 듣고, 음,
말 듣고 담배도 끊었는데 이 커피는 마실 거야.
음, 음.
나는 단
단 커피가 좋아.
커피가 좋아.
음,
74세?
음, 음.
74세
잭 할아버지와,
제 할아버지와 72세 제인 할머니.
음, 음, 음. 잭 할아버지, <laughs>
잭 할아버지의 건강 수호 천사인 제인 할머니.
할머니,
할머니는 할아버지에게 카페인이 없는 커피를 마셔야 한다며
마셔야 한다며,
커피를 바꾸라고 옥신각신한다.
음, 건강하라고.
아이고, 건강을 챙겨서 뭐라고 죽대고 죽.
음. <laughs> 오늘 왜 그럴까?